안녕하세요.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배호티비 예, art 토크쇼 한번 합니다. 무슨 얘기냐고요? 그림에 관한 예, 설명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그림 감상하기 쉽지 않죠. 특히 요즘에 뭐 모던 art니 뭐 별의별 이 장르가 새로 생겨가지고 어 일반 아마추어들이 미술을 감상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어려운 그런 그 작품들이 많 나옵니다. 그러나 오늘은 약간 고전적인 이 그림 이야기, 로마의 자비라는 예, 그림을 가지고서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에, 제가 이제 그 스카이 이 데일리라는 신문에서 삼 년 동안 미술에 관한 토크, 그러니까 칼럼을 썼습니다. 근데 그 칼럼에 썼던 내용 중에 하나를 차근차근 이제 설명을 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늘은 로마의 자비, 한마디로 말해서 딸의 젖을 빨아먹는 할아버지, 하, 딸의 젖을 먹는 아비, 옷, 얼핏 보면은 조금 야하다 그런 생각이 들겠지만, 에, 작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딸이 감옥에서 갇혀있는 굶어 죽는 아버지를 위해서 자기 젖을 먹이는 그런, 에, 그림이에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로마는요, 에, 기원전 팔 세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서기 오 세기까지 무려 천삼백 년 동안 오랜 기간 유럽과 서아시아, 중동, 북아프리카까지 전 세계 문명 세계를 휘어잡던, 예, 그런 그 위대한 제국이에요. 국토가 얼마나 넓었는가 하면 그 당시 사실은, 예, 뭐 개발되지 않은 아프리카나 저 남미를 제외하고는 문명 세계를 거의 다 장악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그렇게 휘어잡고 주름잡고 큰 나라를 운영을 하다 보니까 법도 좀 엄격해지고 또 심지어, 어, 기독교를 전파한 예수님까지 예, 처단하는 그런 그 악행을 저지른 게 로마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 어떻게 하다가 이제 그 로마 시대 때 그 어르신 한 분이 감옥에 가게 됐어요. 예, 그 감옥에 간 이유는 정확히 뭐 나오질 않아요. 아마 반역에 관한 거겠죠. 사형을 언도받고 또 그냥 이 사형을 시키는 게 아니라, 에, 굶어서 죽이는 그런 그 잔혹한 그 형벌을 받았어요. 근데 그 아버지가 이, 이, 이 그림이 사실은, 에, 미리 이미지를 보셨겠지만 여러 그 로마 시대 때부터 조각도 그려져 있고요, 벽화에도 그려져 있고, 또 루벤스가 그린 그림은, 에, 러시아의 상트페테르부르크 거기에 보면은, 에, 박물관에, 예, 겨울궁전이라는 박물관이 있답니다. 아르미타지 박물관에 루벤스 그림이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최근에 그 스페인에서 코스타리카를 정복할 때 코스타리카 감옥에서도 이거 이와 비슷한 일이 있었다고 해가지고 그 중앙아메리카에서도 이런 비슷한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근데 아버지는, 에, 사이먼이고 딸은 페로예요. 어, 로마 시대 때 얘기니까. 근데 이제 그 장면이, 에, 너무 감동적이에요. 어, 사실 굶어 죽이는 그 잔혹한 형벌을 받은 아버지가 얼마나 안쓰러우면은 면회간 딸이 마침, 에, 자기가 자녀를 낳고 가슴이 이 젖이 이 가득 찼는데 아버지에게 그걸 먹입니다. 얼마나 참 이 효도스러운 이야기입니까?
그 효도가 관리에 알려져 가지고 결국 아버지가 석방됐다는 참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효도가 그동안 우리 민심의 기반이었고 기본이었는데 지금은 그 효도가 조금 퇴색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물론 어버이날, 가정의 달 훌륭한 가정도 많지만 또 그 반대로 노인들이 혼자 유배돼 가지고 요양원이나 그런 시설에 가 있는가 하면은 심지어 독거 가족으로서 혼자 외롭게 죽어가는 어르신도 많습니다. 효도라는 것은 인류의 기본입니다. 아시다시피 여기에서 아름다운 이야기, 사이먼과 페로, 로마의 자비라는 이야기, 이 그림을 설명하면서 우리 한국의 효도, 효자, 효녀가 다시 살아나고 우리 참 대한민국이 동방예의지국이라는 그 옛날의 이름을, 명성을 다시 날렸으면 합니다. 김수영의 미술 토크쇼, art 토크쇼, 오늘은 로마의 자비라는 그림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다시 그림에 관한 이야기 줄줄이 수없이 많으니까 계속 들어봐 주세요. 구독, 구독 부탁합니다.